친절한 웨이트 트레이닝, 이번 시간에는 덤벨 pronation입니다. 덤벨 pronation을 보디빌딩 방식으로 전완근의 회내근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내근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손목을 잡아주는 근육입니다. 회전 방향은 회내, 안쪽이 되겠고요. 팔꿈치는 고정시킨 상태에서 시작 지점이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해줍니다. 가동 범위는 전구간 반복으로 손가락 힘은 검지에 있습니다. 시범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이 하늘 방향, 즉 위를 향하게 하고 안쪽으로 돌려줍니다. 돌려줄 때 검지손가락에 힘을 주어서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세 번 정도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덤벨 pronation, 전완근의 회내근 공략이었습니다. 다음 레시피를 확인해 주세요.